이 포스코홀딩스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간으로는
십일월 육일 수요일 어, 이슈, 아, 정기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가지고 옵션을 보유하는 상승이 한 번 더 나온다면은 시가총액 십이권 재진입 가능성도 열려있는 구간입니다.
어, 십일월 오늘 육일이 되겠습니다.
코스피 이쪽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이쪽에서도 뭐 강하게 출발 대기하는 종목이 딱히 눈에 보이진 않네요.
예. 자, 일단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매각 이슈가 나와 있죠.
포스코제약 일 정도 상승 버티는 보이고 있는 가운데 에이치피에스피는 지금 뭐 매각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에이치피에스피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징어 게임 특수효과 뭐 이런 쪽 그 이슈.
지금 에이치피에스피 지분을 가지고 있는 하이템도 상업입니다.
오늘 그 위지윅 스튜디오라든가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거의 상이고요.
이쪽에서 에이치피에스피 매각한다라는 보도가 매체를 통해서 일부 매체에서 나온 거여서 이 부분은 확인이 좀 필요해 보이는데요.
레몽레인도 어, 그 시기하고 위지윅 스튜디오, 어, 위지윅 스튜디오 십, 십일 퍼센트 플러스다, 그죠?
에이치피에스피 앞서서 덱스터와의 시공간에서 신고를 하면서 주가가 상승 움직임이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얘가 이렇게 급등하면 덱스터도 어, 동반해서 강한, 어, 그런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쇼박스나 뭐 이런 쪽하고 같이 봐요.
어, 삼호코스코에서 엑스하고 매각하고 엑스 합쳐보면은 뭐 젠투콤보다 이런 매각 관련해서도 지수에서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절하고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타액 그 저기 혈당 체크 관련해서 동원하나텍 쪽 보도록 하고요.
그 밖에도 뭐 이차전지, 제약바이오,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알테오젠, 이차전지 상승가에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일단 블루엠텍은 이슈가 여기 나왔다, 그죠?
종목에서는 어떤 부분 보고 계실까요?
여기 보면은 한국 아이알 그 협회, 협의회에서 위고비 매출 기대한다.
일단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종목이 많고, 그래서 지금 준비된 그림을 보시면 어, 상승 종목이 많은데 급등하는 종목은 없다.
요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블루엠텍도 오늘, 어, 상승 출발.
이게 이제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상승하고 있죠.
어, 요 샤페론 쪽하고요.
뭐 빠진 현대차전기, 그다음에 삼성물산, 삼성전자 우선주, 그다음에 대한항공 정도가 좀 범주성 종목군들 중에서 하락하는 종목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제넥신 쪽하고, 그 다음에 펩트론 뭐 이런 쪽인데, 한국 비엔씨 뭐 이런 쪽은 비만 쪽은 뭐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는 않네요.
하락폭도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상승하는 종목도 전폭 뭐 일 퍼센트 내외 정도의 조심스러운 행보를 보이고 있고요.
어, 블루엠텍만 좀 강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정도가 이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어서 아, 오늘 미국 시장 상승 종목군들의 상승을 반영하는 건 에스케이하이닉스 정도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뭐 기기업 중에 한미반도체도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어, 요 세 개를 좀 보도록 하고, 이슈는 뭐 대선 쪽이라 원전 쪽, 트럼프 되면은 원전 쪽 봐야 될 것 같고, 방산 쪽하고 실적 호조, 그 다음에 그린벨트 이야기 나왔다, 그죠?
코스닥 쪽은 지금 에이치피에스피와 이차전자 종목이 가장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일단 이것도 상승하는 종목은 많은데 주로 이제 개별 종목의 급등이 좀 눈에 띄는 양상 출발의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은 상대적으로 급등하는 종목군들의 숫자라든지 그다음에 전체적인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움직임들이 보합권에 머물고 있는 양상이죠.
어제 그 저기 사조 산업 급락을 했는데, 어, 사조 시푸드 하고요. 뭐 그렇게 썩 뭐 강하진 않다, 그죠? 요거는 뭐 안 되겠네요. 또 올라오면은 패대기가 좀 쳐지는, 어, 그런 분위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 동시호가 예상 체결 쪽을 보게 되면은요, 어, 시간 호가 상위 쪽 보면은, 어, 위지윅 스튜디오, 사조산업, 사조시푸드, 에이치피에스피, 원익홀딩스하고, 어, 지투파워 쪽 나와 있고요.
그래서 아마도 어, 미국 시장의 상승을 했지만 거래가 크게 늘지 않는 것으로 상당히 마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도 오늘 상승하더라도 일단 좀 눈치 보기, 또 장중에 어떤 결과들이 나타나는지.
블루엠텍 나와 있고, 하이드로 리튬하고 뭐 이런 것들 나와 있다, 그죠?
를 내는 토마토 토마토 에서 아홉 시 증시 개장을 알려드립니다.
어, 블루엠텍, 어, 이점팔이면 한 육십 퍼센트는 가겠다, 그죠? 자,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습니다.
십일월 십일입니다.
여러분들.
열렸습니다.
장 에스에스, 원익 쪽 나오고, 우리바이오 쪽이 나오는데, 화일약품하고 대마 쪽 이야기가 되겠다, 그죠?
일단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토마토의 감염의 차이인데 누가 갈 것인가. 음, 아마 어느 정도는 윤곽이 나오게 될 겁니다.
예, 에머리지하고, 덱스터 올라오고, 에이치피에스피가 구 퍼센트 플러스 나오고 있습니다.
당내 경합주들도 예상하는 상황이고요. 차이가 많이 난다면은 조금 더 일찍, 그리고 정말 근소한 차이라면은 막판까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코콤이
시장이 일주일 넘게도 걸렸습니다.
코콤이 조금 올라오네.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코콤 요거는 단타 쪽으로 보죠.
음, 이 데이터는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저희 스마트 증권통에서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어, 사사구공 정도로 보고요.
그리고 오늘 장세 일정을 보면 신성장주들이 정말 많긴 하지만 이 종목은 좀 특별합니다.
에이치피에스피는 조금만 하세요. 하시려면. 어, 하나, 하나, 스튜디오 미르, 하나투어하고, 아, 여행주 쪽 올라오려고 하네.
더본코리아, 백종원 대표이사로 알려져 있는 더본코리아가 오늘 상장을 치르는데요. 공모가가 삼만 사천 원, 예상 이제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은 사십칠 원에 삼만 사천 원에 형성이 됐었고, 총액 경쟁률이 십억 대 일을 넘어서 네, 뭐 내부 직원들은 다 우리 사주 안 받아갔다, 뭐 청약 들어가지 않았다, 이 등등의 이야기들 나오고 있고요.
블루엠텍 사 퍼센트다, 그죠? 한 육 퍼센트 정도 뜨면은 그때 한번 볼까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쪽이 좀 올라오고, 쎄트렉아이는 우주항공 쪽 조금 올라오네.
최근 들어서 이 백종원 씨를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지역 박람회들, 그 가운데서 해산물 박람회가 있었는데 그 쪽에 뭔가 좀 운행 차질로 이 백종원 씨가 직접 참여했다, 뭐 이런 노이즈들도 최근에 일단은 있는 상황입니다.
아, 위성 쪽도 좀 올라오고, 인텔리안테크 조금 올라오네요. 커메전, 카메라, 이비케어, 코콤, 코콤 들어가세요, 지금.
이 종목 어떻게 치를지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어, 가, 가긴 가겠다.
그리고 미국에서 면역 항암학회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군들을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본장 지금부터 보시죠. 음, 동시호가 구간은 영 점 오 퍼센트 안팎으로 상승 대비하고 있습니다.
C랩 음봉 떨어지고,
말씀드렸는데 유가증권 시장은 비슷하고요. 코스닥은 조금 더 오릅니다.
하나투어 갈모양이다.
코스피 현재 지수는 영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 이천이백구십 선 언저리입니다.
하나투어 스윙 쪽으로 보고요. 어, 오공팔공공으로
이천오백팔십칠 점 삼육 포인트 선 기록하면서 하루 만에 재차 상승으로 전환되는 모습이 나타나는 코스피 지수 움직임입니다.
이제 터닝인 것 같아요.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영 점 육이 퍼센트 오름세를 나타내면서 칠백오십육 점 삼오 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와이제이링
어제장에서 영 점 삼 퍼센트 밀렸는데요.
이슈페타.
오늘은 만회하고 그 이상의 상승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이십일 선 그리고 육십일 선까지 향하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블루엠텍 축하요.
다음은 선물시장입니다.
그죠?
선물은 여전히 강보합권 영 점 삼육 퍼센트 오르면서 삼백사십사 포인트 구간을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수급 동향 알아보시죠. 외국인이 언제쯤 돌아올 것인가 이런 좀 설레고 있습니다.
우진엔텍의, 예, 지투파워 쪽 가야 되겠다. 그죠? 우진엔텍 들어갑니다.
그런데 오늘 출발 상황을 봤을 때 아직까지는 아닌 듯한데요.
원전 쪽이네.
거래소에서 쌍끌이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 유가증권 시장 매도로 출발합니다.
아, 왜 이렇게 타이핑이 안 되냐.
현재는 이백삼십칠억 원의 매도 우위고 기관도 비슷하게 이백억 원 약간 넘는 수준으로 매도 대응 나타내고 있습니다. 개인 쪽에서 사백육십억 원의 매수 우위 보여주고 있고요.
단타로 접근하시고요. 이만 천오백 원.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에서는 외국인의 매도 그리고 개인의 매수로 출발 움직임 나타납니다. 외국인 칠십억 원 팔고 개인이 팔십억 원 정도 사담고 있고요.
알엔케이 바이오, 음, 조금 올라오네.
기관은 아직 포지션 뚜렷하지 않습니다. 다음 선물시장입니다. 선물은 외국인이 한 오십 계약 정도 많이 팔지는 않은데요.
원전 쪽이 붙어준다, 그죠?
아주 약간의 어, 금액으로 돼 있었네요. 계약으로 좀 정정해서 말씀드리면은 음, 외국인 현재 삼백 계약 넘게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쪽에서 이백팔십 계약 매수 우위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도 비슷하게 사담고 있어서 선물시장에서는 외국인만 매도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그램 동향입니다. 거래소는 차익 비차익 거래 모두 다 매도 우위도 이백억 원 정도 순매도고요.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비차익 거래 중심으로 물량이 출회돼서 육십억 원가량 역시나 프로그램 매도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수와 수급까지 봤는데 지수는 상승불, 하지만 수급적으로는 아직은 외국인이 좀 등을 돌리고 있는 현재 상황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전선주가 좋나요?
네, 일단 수급적으로 살펴봤을 때 말씀해 주셨던 대로 외국인들의 수급이 좀처럼 들어오지 않는 모습입니다.
대원전선, 가온전선, 아, 전선주 산일전기 쪽 올라오니까 그런가 보다, 그죠?
자, 선물시장의 출발 모습도 일단 저항 예상되는 구간에서는 여지없이 밀리고 있는 상황이죠.
예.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근에 거의 매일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초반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대원전선 스윙 쪽으로 봐야겠다, 그죠? 어, 삼공이오 글로벌리텍스 프리가 나와 있고,
그래서 초반에 어떻게든 잘 버티는 모습을 보이면 어, 최소한 뭐 강보합권 이상으로 그날 어, 하락을 조금 멈추는 방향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데, 자, 오늘은 출발한 이후에 아직 뭐 칠 분 정도, 아, 삼 분 정도밖에 지나지 않고 있지만, 아, 일단은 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어서 오늘도 한 열 시 구간, 한 열한 시 들어가기 이전 정도까지, 그리고 오늘은 또 미국 시장의 개장이라고 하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장중 내내 흔들릴 수도 있겠죠.
하이드로칸, 칸, 샷드래가이, 블루엠텍스 가담하네요. 팔았겠네요. 도전비중은 실적 좋다고 하니까 바로 들어오면 급등이네.
뭐 물론 어느 정도의 그 결과가 나오는 것은 그 오후 시간, 우리 장 끝나고 뭐 유럽 출발 이후에나 나오겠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종 들려오는 소식에 좀 흔들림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 뭐 이 부분은 염두에 좀 두실 필요가 있겠고요.
이터닉스도 급등인가요? 어, 잘 가네. 하나투어 잘 간다, 그죠?
그 다음에 수급 동향상 지금 살펴봤을 때 우리 시장도 뭐 흐젓한 거래 증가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하이드로 리튬 올라오고, 엑스바덱스트, 텍스트.
자, 외국과 기관이 뭐 동반 매도하고 있지만 매도 금액이 크지 않은 상황이고요.
어우, 에이직랜드.
자, 선물 쪽에서도 각각의 매매 주체별, 어, 계약수가 제한적인 상황이어서 아, 오늘은 좀 관망하고자 하는 심리, 뭔가 뉴스를 좀 기다리고자 하는 심리가 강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소위 이제 해리스 트레이드 종목이라든지 뭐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 종목군들은 장중 뉴스에 따라서는 변동성이 극대로 확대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와 관련된 종목군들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어느 정도의 헤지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아, 얘가 강해. 아, 너무 올라서 이거 들어갈 수도 없다. 이미 게임 끝났는데. 진입 타점으로는 안 맞다, 그죠?
뭐 헤지는 뭐 결국은 비중을 줄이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겠죠.
키네마스트. 어?
그래서 아, 이런 쪽에 너무 적극적으로 그동안, 어, 붙어 계셨던 분들은, 어, 약간의 좀 비중 조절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아따, 지투파워 잘 가네.
프로그램 매물의 출회는 조금 제한적입니다.
우진엔텍도 가겠네, 그러면.
양쪽 모두 차익과 비차익 모두, 어, 제한적인 매도 금액 증가가 나오고 있어서 오늘은 프로그램, 어, 금액보다는 외국과 기관들의 매도 금액이 좀 더 많이 나오고 있다는 점도 초반에는 특징적인 흐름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오고. 우, 은이,
네, 다음 업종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미.
오늘장에서는 상승과 하락 업종이 거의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원전 쪽으로 붙어주네요.
상승이 약간 더 많은 상황인데 그 가운데서 가장 탄력이 강한 쪽이 기계 섹터입니다.
우진엔텍, 예, 가네요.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정도 보죠. 뭐 오늘. 예, 원전 쪽하고 전선 쪽이 좋네요.
기계 섹터 전체적으로 괜찮네요. 그리고 오늘 원전주들이 다른 종목군 대비로 효과가 꽤 괜찮은데 원전주들 상승하면서 기계 업종 지수 상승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음, 바이오 일부 종목들하고요. 여기까지.
그 뒤를